와, 이 캠핑장 뭐야 이거. 캠핑장이 진짜 이쁘네. 오피스가 닫아서 이거 붙여놨네. 오케이. 아씨, 나 저건 줄 알았는데 저것도 작다 생각했는데 요거였어. 오, 진짜 콩알만한데? 침대밖에 없어. 심플하고 좋네. 문 닫다. 와, 이게 다야. 이거 한 삼, 이 평? 그리고 다 있어. 냉장고, 물 끓이개, 저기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바로 바로 문이야. 와, 그래도 view는 좋다. View는 여기서 딱 집 안에서 이런 view. 여기 옆으로도. 음, 오히려 간편하고 좋은데? 바깥에 화장실이 조그만 게 있어요. 집 바로 앞에 절벽이 있어. 집 컨테이너네. 집 밖에 한번 봐볼까? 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느낌. 맥주. 사케 맥주네. 사케 그 케그에서 만들었대. 네. 아. 살라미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서 뭐 이렇게 대단한 걸 하겠습니까? 아, 여기 낚시를 할 수 있대요. 리셉션에서 빌려야 되는지 지금은 닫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한번 물어보려고요. 그래서 낚시 좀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는데. Is there anything like interesting or nice to do in this area? Like in in 하왜아?
Um, I don't know. We've only just got here.
I think the Blue Lakes. I think you can still visit the Blue Lakes.
Oh, is that Blue
Blue Lake?
Blue Lake.
Pools? <laughs> That tree, yeah.
You know the tree in the in the lake?
That one.
Yeah, we wanted to go to the, the west coast as well, but I don't think ten days would be enough to go all the way around to the west.
Yeah. Yeah.
어우, 쟤네들 양파를 어우 요리라든지 저기 안에서 밥 먹는데 눈 따가워 죽는 줄 알았어. 아, 눈이야. 여자 화장실만 있냐? 그런가? 어, 진짜 이상한 냄새 난다, 화장실에서. 저는 뭔가 삭은 냄새인데? 곰팡이 썰은 냄새인데? 열기가 두렵다. 아, 두렵다. 어! 예감이 맞았어. 아, 심지어 변기가 막혔어. 어떡하지? 남자 화장실 화장실 고장났으니까 여자 화장실에서 좀 내가 화장실 한 칸만 써도 되냐고 지금 양해 받고 있어요. 아, 좀 미안하다.
음, 아, morning. 아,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월요일인가? 아, lovely morning. <coughs> 이런 캠프장이었습니다. 아, 어, breakfast도 있- 있네? 살 수 있어. 메뉴. 슈퍼히어로 촬영 현장인 줄. 근데 멋있긴 하다. 아, 저거 어젯밤에 썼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view. 어, 남자 장난 아니야. Kitchen 투어를 어제는 사람들이 많아서 잘 못했는데 그냥 핸드폰 막 두고 다니네 저기. 용감해. 누가 훔쳐가봐야 정신을 차리. 이거 진짜 맛있어. 헐, 내 샹피오 오일. 원래 오일인데 얼었어. 내 코를 책임지는 오일인데. 그저께 밤인가 어젠가 감기가 걸렸어요. 아, 그때 음식 기다리면서 밖에 춥게 기다렸던 게 컸던 것 같아. 레이크 하웨아. 와, 저기 멀리도 이쁘다. 여기는 다 이뻐요, lake가. 와나카에 잠깐 들려서 여기 근처에 무료로 와인 tasting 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와인 좀 먹어보고 그 다음에 대망의 퀸스타운으로 가려고 합니다. 곧 스키 시즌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직은 스키 시즌이 아니라서 예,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되게 비싼 캠핑장인 것 같다. 내일까지 아프겠다. 어, 여기 어떤 가족이 하는 운영하는 빈야드래요. 와, 씨, 대궐인데?
Good, yourself? Good, thank you.
Pretty central to
I'm still getting used to not calling it Wakanda.
Wakanda. Yeah. Um, and that, that's just so there's Maud. Um,
저기 와, 와이너리에서 view가 미쳤네. 하나 삽니다. 육 번 Sauvignon Blanc 이천이십일 년산. Thank you.
Wonderful. Thank you so much.
네, 저기 왼쪽에 있는 조그만 섬 갈라 그랬는데 가도 할 게 없었겠네, 생긴 게. 오씨, 여기 겁나 넓은데? 경사 축구해도 되겠어. 대박이야. 아까 저기 와인 선생님은 또 다음 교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와, 근데 여기 진짜 이런데요. 토끼굴이 있어. 야, 나와.
야, 옆에는 산맥이고 좋은 집이고 난리 났다. 네, 와인, 와인 맛있었어요. 저 사실 와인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그냥 맛있었어요. 근데 저는 맥주파라. 종교도 파가 있잖아요. 이슬람에는 시아파와 수니파가 있듯이 저는 알코올에 맥주파입니다. 이것도 Lake 와나카. 다시 와나카입니다. <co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살짝 알딸딸하네. 아, 조금만 쉬다 가야겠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